다산신도시 일런헤어입니다. 방음 설치가 잘 되어 있어서 애기가 울어도 성인 손님들의 피해가 가지가 않습니다. 참 신기하게 바쁘죠? 안녕하세요. 미용가위 구재선입니다.
일런헤어 원장 김알지입니다.
저희가 안지가 한 칠 년 돼가죠. 그 친구로 잘 지내고 있는데 다산신도시 오픈했을 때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예전에는 신도시에 오픈하면 무조건 잘 되는 경향이 좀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엔 신도시 오픈하면 여차하면 망하기 일쑤거든요. 왜냐하면은 여기 가게만 둘러봐도 다 빈 공간이에요. 근데 여기서 우리 김알지 원장님께서는 살아남았어요. 어떻게 살아남았어요?
제가 키즈로 맘카페 소문이 나면서 코로나로 힘들었을 때도 애기 손님이 너무 많다 보니 멀리서도 고객님이 찾아주셔서 그래서 조금 예약이 많이 잡히는 것 같아요.
음. 음. 보통 미용사들은 사실 애기 커트나 뭐 애기 손님 약간 싫어하잖아. 또는 뭐 엄청 힘들고 울고 떼쓰고 이러면 말 잘 들으면 다행이지만 울고 떼쓰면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제가 옆에서 봐도. 그러면은 문제는 자르고 있으면 옆에 손님도 시끄러워하고 민망하고 이렇단 말이야. 그래서 저거를 굉장히 잘 차려놨더라고 네가. 목소리 안 들려. 이, 한 번 더. 근데 너 애기를 좋아하나? 어떻게 이런 거를 이렇게.
애기를 좋아하지? <laughs> 엄청 좋아하지. 애기들이 울면 다른 손님들한테 피해가 가니까 방음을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인테리어 할 때도 키즈룸을 제일 많이 신경을 썼지.
어. 근데 여기가 아예 키즈 룸은 아니잖아. 그리고 내가 지켜보니까 이 키즈 룸의 장점이 어, 엄마나 아빠랑 같이 오든 애기 혼자 오진 않잖아. 네가 애기를 다 짜주고 나면 엄마가 여기 앉아있더라고. 그래서 세팅을 말고 있어. 그러니까 매출이 그냥 싹싹싹싹. 그리고 엄마 해보고 애기 해보면 아빠 따라오고 가족을 한 팀을 맡게 되더라고. 보니까 이런 장점이 네가 여기서 살아남은 이유지 않나. 저 키즈 룸만 돈 얼마 들어?
팔백에서 천 정도 들었지? 이 평, 삼 평.
어.
저희가 구십 퍼센트 방음이라서 방음벽지에 방음문에 색깔 톤도 애들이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색깔 톤 찾다 보니까
페인트도 뭐 그런 건가? 친환경 이런 거?
친환경 페인트.
와, 그러면 너 애기만, 너 혼자서 애기만 매출 얼마 치는 것 같아?
한 달로 따지면 그래도 거의 천 가까이 되지. 팔백에서 천.
애기 손님 한 천? 와, 그러면 거기서 덩달아 딸려오는 매출은 얼마야? 가족끼리 하는.
그래도 기존 손님이 좀 많다 보니까 애기 매출과 거의 비슷하지.
오, 이천 치는 원장님, 어, 대단한데? 이천 치려면 밥도 못 먹겠다. 어떻게 이런 거 차릴 생각했어?
미용은 너무 미용실도 많고 미용사도 많고 어떻게 살아남을까 생각을 하다가 나는 애들을 좋아하고 그걸 보면서 매출도 올라가는 것도 보고 그거에 인해서 부모님들이 많이 나를 찾아주시고 신도시에 들어오고 여기가 애기가 많기 때문에 다, 다산이라는 동네가 뭐 아파트 한 동 보면 한 집 빼고 애기들이 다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할 정도로 애기가 많으니까
맞아. 맞아. 음. 그치. 젊은 사람 많지. 아, 와, 그러면 네 타겟에 다산 신도시가 엄청 잘 맞아 떨어졌네.
타겟을 잡고 상권 조사도 하고 상권 조사만 거의 일 년 했으니까.
근데 내가 아시는 분들은 그냥 신도시에 어, 아파트가 비싸고 인구가 많으니까 들어갔다가 망한 사람이 수두룩해 진짜로. 이게 진짜 조심해야 되거든요, 신도시 들어갈 때. 이 플라자 건물이 생기면서 층마다 미용실이 있어요. 그건 뭐 가격 경쟁, 뭐 메리트가 없잖아. 다 똑같은 미용실이니까. 그렇다고 뭐 저가샵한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가격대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네가 이게 진짜 무기가 된 것 같네. 근데 사실 여기 완전 키즈 미용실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게 더 좋은 것 같아. 나는 키즈 미용실도 가보면 너무 애기만 자르게끔 돼 있으니까 이런 고급스러운 느낌이 안 나니까, 이게 그렇다고 애기 커트가 이렇게 싸진 않잖아요, 키즈룸도 가보면. 그러니까 이게 엄마 아빠 입장에서 아, 내가 이 돈 주고 이렇게 잘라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고급지게 해놓고 저 방음시설 돼 있으니까 같이 들어가서 애기가 소리 빽빽 질러도 손님들한테 피해 안 주고 이러니까 여길 찾는 것 같아. 그리고 너가 애기 손님 오면 최선을 다해주잖아.
그치, 엄청 최선 다하지.
근데 어, 그 미용사 선생님들이 애기 자르고 나면 다 자르고 나서 한숨 쉬는 게 부모님한테도 보여. 그러니까 부모님 입장에서도 미안하니까 손님으로 못 갈 수도 있어. 근데 서로 웃고 나오면 다시 매출로 이어지는 거지.
근데 나, 내가 생각하는 건 키즈를 자른다고 하면 정말 아이를 좋아하는 사람이 잘라야 될 것 같아.
어. 그게 총 몇 평이야?
여기가 이십육 평, 거의 오천 넘게 들었지.
인테리어 비용 얼마 들었어? 아, 다 해서 삼백씩 들었구나. 음, 비싸네.
음, 음.
<laughs>
왜냐면 내가 요구하는 조건이 좀 많았거든. 애기들이 와야 되니까 각진 거 없어야 되고 세면대도 하나 더 놓고 싶었고 우리는 애기랑 같이 함께 해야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좀 더 많이 신경 썼지.
아, 또 이제 뭐 앞으로 계획도 있어?
일단은 계획적으로는 백 평짜리를 보고 있어. 애기들 놀 수 있는 공간은 한 오십 평 정도, 그리고 한 이십 평 정도는 그 카페식으로 해서 어머니 아버님도 오시면 차 한 잔 드실 수 있게, 그리고 삼십 평 정도만 내가 쓸 수 있는 미용실 공간만 삼십 평 정도만 쓰고 싶어.
어,
계획은 그렇게 돼 있고 코로나 때문에 이번에 좀 미뤄졌지.
음, 그러면 거기 오픈하는 거는 부모님도 자를 수 있어?
아니, 부모님들은 자를 수 없게 아, 아예 애기만.
그냥 애기만? 그러면 여기는 애기랑 일반 손님 공존하고, 이제 새로 오픈할 곳은 백 평인데 약 오십 평은 애기 놀이터처럼 해놓고 카페, 그리고 네가 이렇게 가서 머리 하려고 그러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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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을까? 규모가 너무 커서 나 또 걱정되는데. 그치.
음, 욕심이긴 욕심이긴 한데 불편했던 사람들이 좀 많아.
어쨌든
대기 공간이 너무 좁고, 그리고 애기들이 일단은 놀면서 좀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커트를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고.
아, 또 기운을 좀 빼놓겠다.
어,
너 여기 마케팅은 처음에 어떻게 했어?
마케팅 하나도 안 했지.
왜 안 해? <laughs> 마케팅 필수지.
나는 맘카페에 벌써 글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였으니까.
아, 하긴 또 키즈가 활성화 되려면 맘카페가 엄청 중요하긴 하겠다.
음, 음, 오픈했을 때도 그날도 예약이 다 차 있었었고, 어, 솔직히
어. 와, 미쳤네. 근데 여기에 마케팅까지 하면 더 대박 나는 거 아니야?
개인적으로 지금 내가 받을 수 있는 손님 수는 넘었어.
넘었어? 아,
동대문구에서 애기 머리 자르러도 오시고, 그리고 일산, 의정부, 막 옥정, 막 이런 데에서 많이들 오시니까 어, 블로그나 뭐 에스엔에스나 뭐 지금은 안 하고 있지만 나도 할 계획이긴 해.
어, 어, 음,
우리가 관리하시는 분들도 삼 일 전에 미용실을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
아,
내가 그렇게 해달라고 부탁을 해. 정말 심한 친구들은 가까우면, 집이 가까우면 미용실을 머리를 자르는 공간이 아닌 그냥 와서 장난감 놀고 그리고 그냥 가게끔.
아, 어, 어. 이런 노하우가 있네.
많이 계속 발전하려고 하지.
어,
이것저것 해보고 시도도 해보고, 어, 애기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괜찮아질까 생각도 많이 해본 편이지.
어, 어. 내가 봤을 때 네가 잘 선택했고 네가 잘하는 사업이라 앞으로도 계속 잘 될 것 같아. 근데 진짜 남들이 기피하는 걸 잘 찾아가지고 이렇게 매출을 올리고 이런 것도 진짜 탁월한 선택이었고, 남들 싫어하는데 너는 좋은 거잖아. 애기들 보는 게 좋고.
그치.
사모님은 셋째 안 갖고 싶다지?
음, 예전에 한번.
셋째? 셋째?